계정을 하나 더 만드는 거는 아마 배치 보고 나서 시즌 중반쯤에 만들지 않을까? 그 30 찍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그것도 일이야, 그것도 일.
미니언 생성까지
하여간 지금 할 거는 그 드락사르 카이사 지금 요새 되게 많이 쓰더라?
내가 살아남은 비밀은 분명히 있는 것이다.
성능 괜찮나봐요, 드락사르 카이사가.
싸움 아니면 도피. 난 더 이상 그만.
아, 잠깐만 이거. 아, 이제 푸시해야 되니까 좀 붙어달라니까 이거.
정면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얜 또 여기서 왜 기다리고 있고 너는 왜 위에서 나오냐? <laughs> 야, 애니는 어디 있냐?
절대 오지 않을 새벽을 기다리는 거지.
애니 거기 있구나.
난 상상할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잠깐만, 이건
처치.
아니지. 아니, 야, 애니가 저 뒤에 있는데 여기까지 쫓아오면 어떡하냐? 너는 왜 진화를 안 하고 있냐? 진화 스택을 못 모았구냐? 얘가 그거라 가지고. 제가 원거리 챔피언이라 가지고. 나이스. 이렇게 게임에 집중하지 못하는 듯한 언행만 하지만 아니다.
그런 마음이 세상 우린 특별히 당당히 결정해야 해.
사실은 그 누구보다 이 인게임에 focus on 하고 있다. 그 사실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답. 저도 니탓, 이겨도 니탓. 아, 진짜 미쳤나봐. 참 애매하단 말이야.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씨, 뭔 일이야. 빠지기도 애매하고. 진짜 애매하다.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빠지기도 애매하고. 씨. 뭔가 애니 하나한테 싹 다 막힌 느낌인데? 이거?
싸우지 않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airborne 좀 뭐 좀 시켜볼래?
긴장을 멈추지 않고
아니, 뭔가 그 앞에서 맞아주는 애가 없어. 근데 그 없다고 얘네한테 못했다고 하긴 좀 그래. 그냥 없는 거야. 앞라인이랑, 아니 조합은 있거든? 조합은 initiating 돼. 앞라인이 있어. 암살 돼. 그 앞라인 싸움 마저도 돼. 근데 실질적인 initiating이랑 앞라인은 안 돼. 조합은 되는데 인게임 플레이에서 안 되네? 뭐가 문제지? 애니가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그런가? 애니가? 난 애니가 문제라고 보거든 지금.
어려선 어둠 속의 도사리만 두려웠지.
애니가 그 모든 부분에서 되게 까다로워.
이젠 그 악역이 내 안식이.
아니 뭐야 이거. 미쳤나봐. 어우씨. 안돼 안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내 역할 다 했다. <laughs> 애니가 모든 이 문제의 근원이라고 보거든 나는. initiating도 애니가 아까부터 막고 있고 뭔가 꼬이면 다 애니야. 아니, 애니가 대체 뭐하는 애길래 저렇게 부담감이 심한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먼저 밀어야지 얘들아. 아이고 됐다. 일로와. 아 깜짝아 씨. 아 더블 맞췄으면.
아군이
맞췄으면? 맞췄으면 그냥 맞췄으면이다. 그게 달라진 거 없었다. 야 이건 진짜 내가 존나 잘해줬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무라마나 거의 다 나왔다. 다 먹은 거 같은데? 뭐야, 야 안 친다. 야 우리가 칠래? 아 좆됐다 이거. 딱 봐도 좆된 게 느껴져.
야, 야, 나 진짜. 야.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어떡해. 어? 난 느껴졌어. 너가 여기 올 거란 게. 그래가지고 미리 날려놨어.
공화의 첫 번째 규칙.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나 지평선의 출전까지는 뽑고 싶은데? 나이스. 아니지! 드래곤 봐야지, 이거는. 무슨 바론을 보고 있니?
당연히
야, 그마가 어떻게 바짜라는 표현으로 되는 거야? 언제부터? 야, 그랜드마스터라는 존중받아야 되는 위치가 언제부터 그런 바짜 표현이야? 보긴 뭘 봐. 나 피 많이 빼놨다, 나.
제 괜히
나 한 명 가, 어. 아, 근데 이게 무빙치네. 야, 몸 좀 될래, 그냥? 어.
야, 이것도 몸 좀 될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카이사 진짜 되게 좋다. 아!